안녕하세요. 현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캐롤을 준비했는데요. 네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가 되겠습니다. 네, 가사는 사 절까지 있고요. 첫 번째 줄을 일 절로, 두 번째, 세 번째를 이, 삼 절로, 마지막에는 첫 번째 줄을 사 절로 부르시면 돼요. 페이지는 모두 두 페이지입니다. 네, F샵이 걸려있는 G 메이저 곡인데요. 파가 나오면 샵으로 네, 반음을 올려서 이렇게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돼요. 노래는 반박자와 한 박자 위주라서 쉽게 진행을 하고요. 코드를 한번 살펴볼게요. 네, 이렇게 둘, 넷, 여섯 개의 코드가 나오는데요. 삼화음으로 적어서 네, 반주는 쿵짝짝으로 세 박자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른손을 천천히 해볼게요. 가운데 레에서 시작해요. 레는 일 번이고요. 한 박자 한 박자, 여기는 반 박자씩이에요. 솔라솔파. 네, 파샵을 눌렀습니다. 검은 건반이 들어갔죠. 미는 한 박자씩 세 번 눌렀어요. 그대로 라가 닿는데요. 라도 한 박자, 라시라솔 반 박자, 파샵, 레, 레. 첫째 줄을 천천히 다시 눌러볼게요. 네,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. C를 사 번으로 들어가고요. 여기도 하나, 나머지 네 개는 반박자씩입니다. 솔과 미는 살짝 벌렸죠. 돌려서 렐레. 네, 다시 눌러볼게요. 시, 솔과 미는 벌렸고요. 돌려서 렐레, 그 다음 미라 파샵이에요. 파샵은 삼 번으로 솔, 둘, 레. 아랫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. C가 사 번이고요. 네, 여기까지 오른손을 해봤습니다. 왼손도 해볼게요.
왼손 코드를 해볼게요. 네, G 코드는 솔, 시, 레고요. 삼화음으로 잡고 첫 번째 음과 그 다음 세 번째, 다섯 번째 음을 짝짝으로 눌러주시면은 세 박자가 돼요. 그래서 솔, 시, 레 두 번을 눌러주면 됩니다. C 코드는 도 자리에서 도, 미, 솔 두 번. A 코드가 나왔는데요. A 코드는 네, A 메이저는 도에 샵이 들어가고요. 마이너는 도를 제자리로 누르면 네, A와 이렇게 small m을 갖다 옆에서 붙여놓으면은 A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도에 샵이 들어가요. 메이저 코드니까. 네, D 코드는 파에 샵이 들어가죠. 네, 마이너 코드는 파가 제자리가 되겠죠. 첫 번째 줄을 양손으로 해볼게요. 세 박자씩 들어가는 사분의 삼 박자 노래예요. 레 누르고요. 솔 자리에서 쿵짝짝 누르면 돼요. 아래쪽에서 진행을 해볼게요. 파샵이 들어갔죠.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해볼까요? 미와 도를 눌러요. 하나씩. 네, A 코드를 잡아보겠습니다. 라도미죠. 네, 사 번으로 라를 누르고요. 라, 그 다음에 도미와 라, 시, 라, 솔. 왼손 레로 올라오고요. 네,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아랫줄을 해볼게요. B 코드가 살짝 어려운데요. C 누르고 레와 파샵이 들어가요. 네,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. 레와 파는 검은 건반입니다. E 마이너는 미 자리에서 모두 다 흰 건반이에요. 미솔시를 눌러주고요. 다시 C 코드가 나왔네요. 도미솔과 D 코드가 나와서 파라로 바꿨습니다. 도는 오 번 손가락, 미솔은 일 번, 삼 번, 파라는 일 번, 이 번으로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솔시레로 내려갑니다. 아랫줄을 해볼게요. 네, C가 사 번이죠. B 코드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눌러요. 네, 솔과 미 자리에서 솔, 미 돌려서 네, 이렇게 눌렀습니다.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. 솔, 미 돌려서 렐, 레. 도 자리에서 C 코드 들어가고요. 미 여기를 하고 있습니다. 파샵과 파라를 눌러주면 되죠. 다시 해볼게요. 미, 라, 파샵과 파라. 솔 자리에서 솔, 시, 레를 네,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눌러봤어요. 다음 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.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노래예요. 천천히 해보시면은 다 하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코드는 이쪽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. 이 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.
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노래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전체를 네 번 하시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삼 절이고요. 맨 마지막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건너가서 노래를 마치면 돼요. 네, 오른손을 연결해서 시작해 볼게요. 가운데 레까지 쳤죠. 오른손은 솔이에요. 사 번으로 눌러요. 솔이 세 번 한 박자씩이고요. 파샵이 두 박자입니다. 네, 파둘 파를 눌렀습니다. 그리고 솔파미도 한 박자씩이에요. 레, 둘, 삼 번으로 라 들어갈게요. 시, 라, 솔까지 눌렀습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앞에 레가 있었어요. 연결해서 들어가 볼게요. 네, 그 다음 아랫줄을 가볼게요. 레가 나오는데요. 오른손 오 번으로 올라가요. 네, 레에서 레까지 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레레가 반박자죠. 다시 해볼까요? 그리고 미라파네요. 한 박자씩. 파샵은 삼 번으로 들어가죠. 솔, 레 여기까지 치고 다시 앞으로 일 페이지로 돌아가서 계속 세 번을 반복해요. 네 번 하는 거죠. 네, 사 절까지 있으니까 마지막 네 번째는 건너가서 하면 되는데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건너가 볼게요. 레와 솔을 같이 눌러주면 됩니다. 네, 레와 솔을 일 번과 사 번으로 한 번에 눌렀어요. 네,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볼게요. 왼손은 앞에와 같습니다. 똑같이 코드를 한 박자씩 세 번 눌러주시면 돼요. 네, G코드는 솔시레고요. 솔 자리에서 쿵짝짝. D코드는 D가 레죠. 레 자리에서 F샵이 들어가요. 쿵짝짝. 네, A코드는 라에서 도의 샵이 있습니다. 여기서 해볼까요? 네, 도의 샵이 들어갔어요. 다시 D코드 쿵짝짝. 네, 쿵짝짝으로 세 번 누르시면 돼요. 네, 여기까지 첫째 줄을 먼저 해볼게요. 레가 있었어요. 앞에 같이 해보겠습니다. 아래쪽에서 해도 될까요? 레, 솔, 솔, 솔. 네, 파샵이 들어가고요. 끝에 같이. 네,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. 라도미와 눌러요. 솔, 파, 미. 도에 샵이 들어갔죠?
레는 레 자리에서 네, D 코드 들어가고요. 다시 해볼게요. 하나, 둘, 마지막에 라. 네, 시라솔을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시라솔. 네, 여기도 해볼게요. 왼손 D 코드 레파라. C 코드 도미솔, 앞에처럼 D 코드가 나왔죠? 파라를 일 번, 이 번으로, 그리고 G 코드로 내려가요. 네, 그리고 삼 절까지 계속 앞으로 돌아가고요. 마지막 사 절을 부른 뒤에는 이렇게 건너갑니다. 네, 아랫줄을 해볼게요. 레부터 내려가죠. 이렇게 띄워도 돼요. 안 닿으시면은. 네, 잘 닿으니까 이렇게 연결시키셔도 좋고요. D 코드 레파라와 같이 할게요. 네, 여기는 반박자니까 렐레. 반박자가 좀 더 빠르죠. 하나, 하나, 반반. C 코드는 도미솔이고요. 미, 라와 같이 쳐요. 그리고 파샵을 네, 파라와 같이 치면 D 코드가 됩니다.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네, 그리고 여기를 해보겠습니다. 솔과 솔시레예요. 네, 여기까지 치면 일, 이, 삼 절을 모두 앞으로 일 페이지 처음으로 돌아가서 네, 도돌이표가 있는 이렇게 생긴 게 도돌이표입니다. 거기로 돌아가서 반복하시면 돼요. 마지막 사 절에서는 건너가는데요. 여기서부터 연결해 볼게요. 파라와 파샵, 그리고 레솔을 누르고 왼손은 솔시레를 한 번에 눌러주시면 노래를 마칩니다. 왼손 솔시레와 오른손 레솔을 눌렀어요. 네, 여기까지 캐롤을 해봤습니다. 오른손은 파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네, F샵이 딱 하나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왼손은 코드를 삼화음으로 쿵짝짝 한 박자씩 눌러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반박자도 묶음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캐롤이 되겠습니다. 네, 십이월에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요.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